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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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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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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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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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토끼 한 마리.
토끼 한 마리가 가방을 가지고 참빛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참빛교회 깡총.
언덕 펭귄 한 마리가 참빛교회 갑니다.
펭귄 한 마리가 가방을 가지고 참빛교회 갑니다. 뒤뚱 외나무 다리 건너 뒤뚱 언덕을 넘어서 뒤뚱 시냇물 지나서 뒤뚱 즐거운 참빛교회 뒤뚱.
씩씩하게 찬양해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야! 하나님 앞에서 유혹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야!
하나님 앞에서 죄를 하나님 앞에서 유혹 죄의 유혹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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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믿음으로 걸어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하나님 앞에서 유혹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야! 야!
하나님 앞에서 죄를 하나님 앞에서 유혹 죄의 유혹
야! 야! 야!
야, 야!
믿음으로 걸어가요.
예쁜 공주님, 자기 이름 부르며 축복하겠습니다.
예쁜 공주님, 유아부에 왔어요. 손을 들고 환영해요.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너, 자기 이름? 이번에는 멋진 왕자님 자기 이름 말하는 거예요. 축복해주세요.
멋진 왕자님, 유아부에 왔어요. 손을 들고 환영해요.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주님의 형상을 따라 귀한 모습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을 더욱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나의 목자가 되시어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유아부 친구에 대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큰 계획과 놀라운 비전을 가지고 계시는 주님, 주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우리 친구들이 자라가면서 조금씩이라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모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잘 깨달아 사람을 이롭게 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된 아들, 딸로 자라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오늘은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번쩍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오늘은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초롱초롱 들어볼까요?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배를 만들어라. 창세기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땅을 폭력으로 가득 채웠다. 그래서 나는 땅 위의 모든 사람들을 땅과 함께 다 쓸어버리겠다. 너는 잣나무로 배를 만들어라. 그 안에 방들을 만들고 안과 밖에 역청을 칠하여라. 아멘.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보고 싶은 유아부 친구들 이름 불러보겠습니다. 호랑이반 김지승, 정온유, 문시원, 코끼리반 백연재, 최나연, 윤현우, 펭귄반 이소민, 문희진, 박한결, 토끼반 권예서, 조성윤, 신승효. 네, 예배드리는 모든 유아부 친구들 축복합니다. 어머나, 누가 울고 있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울지 않고 예쁘게 예배드리고 있는데 누가 울지요? 사자야, 사자야, 왜 우니?
하나님이, 하나님이 걱정이 많으시네.
어? 무슨 소리야? 하나님이 무슨 걱정이 많으시대?
요즘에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어서 곳곳에서 썩은 냄새가 난대.
어? 네 방구 냄새 말이야?
어흥, 아니라고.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이 세상에서 썩은 냄새가 난다고.
어머, 그럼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하신대?
저기 봐, 노아 아저씨라고 있는데 하나님을 많이, 아주 많이 사랑한대. 하나님이 노아 아저씨에게 명령하셨대. 배를 만들라고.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이곳은 산 꼭대기예요. 산에서 노아 할아버지가 세 명의 아들과 배를 만들고 있어요. 배는 강이나 바다에서 필요한데 왜 산에서 배를 만들까요?
창세기 육 장 구 절을 읽어볼게요. 노아는 그가 살던 시대에 의롭고 흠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아멘. 네, 노아가 살던 때는 사람들이 나쁜 마음을 가지고 나쁜 행동을 해서 죄를 많이 지었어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싫어했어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살았어요. 하나님은 이 땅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어요. 하나님이 생각하셨어요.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과 이 세상을 물로 씻어야겠다. 물로 심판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셨어요. 배를 만들어라. 물이 새지 않도록 잘 만들어라. 여러 동물들과 같이 탈 수 있도록 아주 커다란 배를 만들어라. 이 세상을 물로 씻어야겠다. 너와 부인, 세 아들과 세 며느리들은 살려주겠다. 노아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아주 아주 커다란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동물들이 걸어와서 배에 탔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노아 방주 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안전하게 지켜주실 거예요. 내 맘대로 살고 예배드리지 않으면 방주 밖에 있는 것과 같아요. 오늘도 내일도 늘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과 함께 살며 하나님께 멋지구나, 예쁘구나 칭찬 듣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두 손 모으고 바르게 앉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모이기에 열심이었던 우리가 지금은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꼭꼭 담아 각자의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주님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몸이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사랑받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매일매일 부모님이 성경책을 읽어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요. 그 뜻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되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아부에서 알립니다. 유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열한 시에 예배드리고 한 시까지 유아부 밴드에 사진 댓글을 남겨주세요. 간식을 슝 보내드립니다. 오늘 유아부 활동은 노아 방주 꾸미기입니다. 먼저 노아 방주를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방주의 선을 따라 오려볼까요? 부모님께서 흰 종이를 세로 방향으로 삼 등분 하셔서 연결해 주세요. 기다란 길이 되어요. 흰 종이를 방주 문에 붙여보세요. 흰 종이에 동물 라벨지를 붙여 방주에 들어가는 동물 친구들을 표현해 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